귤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겨울 대표 건강 비타민, 귤에도 최고의 궁합인 식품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귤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귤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겨울이 되면 어떤 과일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드디어 귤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찬바람이 부는 계절이 되면 새콤달콤한 맛과 귤 껍질을 까는 소소한 즐거움에 이끌려 손가락을 노랗게 물들여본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오늘의 주인공은 겨울 비타민의 끝판왕으로 불리는 바로 귤입니다. 작지만 알찬 귤에는 놀라울 정도로 영양성분이 가득한데요. 겨울철에 재배한 귤은 특히 비타민씨의 함량이 풍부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면역력을 쑥쑥 키워주지요. 새콤달콤한 귤의 과육은 물론이고 껍질인 귤피를 이용한 차까지 비타민의 보고라고 불릴 만큼 뛰어난 효능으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귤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귤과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세 가지와 우리의 수명을 건강하게 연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귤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우유입니다. 새콤한 귤을 가득 먹고 시원한 우유 한 잔 딱 마시면 정말 맛있는데요. 왠지 우유 속에 칼슘과 귤의 비타민이 함께하면 건강상 이로울 것 같지만 사실 소화를 위해서는 좋지 않은 궁합이랍니다. 혹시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는 있는데 왜 귤우유, 레몬 우유는 없는지 아시나요? 맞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유 단백질인 카제인은 산을 만나면 엉기면서 응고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귤이나 레몬처럼 신맛이 나는 과일을 우유와 함께 드시면 덩어리가 되고 위산을 만나 또 응고되어 덩어리가 더 커지니 소화 흡수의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죠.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불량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우유를 드실 때에 산이 강한 음식을 드시기보다는 신맛이 덜하고 잘 익은 달달한 과일을 함께 드시는 것이 좋답니다. 이렇게 소화에 좋지 않은 음식의 조합을 많이 드시면 만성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으니 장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챙겨 드셔야 해요. 잠깐! 혹시 귤이 우유 속의 칼슘처럼 뼈 건강에 최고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입니다. 귤에는 비타민 A의 일종인 베타크립토잔틴이 들어있는데요. 그런데 이 성분은 놀랍게도 골밀도를 높여서 뼈를 튼튼하게 하기 때문에 골다공증의 예방에 으뜸입니다. 또 귤 속의 베타크립토잔틴은 오렌지의 무려 마흔여섯 배, 레몬의 백육십일 배나 가득 들어있으니 튼튼한 뼈를 위해서도 귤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귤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겨울이 되면 생각나는 일 등인 간식, 달달한 고구마와 새콤한 귤은 맛의 궁합도 좋지만 영양도 엄청난 최고의 찰떡궁합입니다. 일단 귤 한 개에는 무려 삼십 밀리그램 이상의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귤 두세 개만 드시면 하루 권장 비타민 섭취량을 가득 채우실 수 있는 엄청난 양이랍니다. 귤 속의 비타민씨는 겨울철 감기 예방과 피로회복은 물론이고 콜라겐의 합성을 도와서 피부 건강에도 으뜸인데요. 슈퍼푸드인 고구마도 또한 비타민씨가 가득합니다. 따라서 귤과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귤과 고구마의 비타민은 체내에서 잘 섞이고 서로의 흡수를 도와주는데요. 항산화 효과도 두 배, 감기 예방에도 두 배로 좋은 궁합입니다. 그러니 요즘처럼 날이 쌀쌀해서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 귤과 고구마를 함께 드시면 참 좋답니다. 여기서 잠깐, 귤의 과육의 알맹이에 하얀 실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귤락 또는 알베도라고 불리는 섬유질인데요. 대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고 완화해줍니다. 고구마의 섬유질과 함께 잘 어우러지고 귤 속의 펙틴 성분이 소화를 도와주니 장 건강에 으뜸입니다. 게다가 귤의 새콤함과 수분이 고구마의 퍽퍽함을 없애주니 맛의 궁합도 최고이지요. 두 번째로 귤과 최악의 궁합인 것은 바로 당근입니다. 비타민 A의 황제로 불리는 당근은 놀랍게도 귤과 함께 드시면 좋지 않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당근 속에 비타민씨를 파괴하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효소가 귤 속의 비타민씨를 파괴해버리니 앞서 말씀드린 엄청난 효능들을 챙겨 드실 수 없는 것이죠. 또한 아스코르비나아제는 당근뿐만 아니라 호박과 가지에도 가득하니 귤과 함께 드시는 것을 피해 주셔야 한답니다. 여기서 잠깐, 귤에는 비타민씨는 물론이고 혈관 건강에 최고인 비타민 P도 가득한데요. 놀랍게도 이 비타민 P는 과일 중에서 딱 감귤류에만 들어있습니다. 귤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P에는 기적의 헤스페리딘 성분이 가득해서 항산화, 항암, 항비만 작용까지 하는 것이죠. 모세혈관을 강화하고 활동성을 높여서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최고입니다. 그러니 동맥경화와 고혈압 그리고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서도 귤을 꼭 챙겨 드셔야 해요. 또 귤은 과육도 건강에 좋지만 껍질까지 참 좋은데요. 바로 여기서 추천드리는 귤과 함께 드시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생강입니다. 귤 껍질과 생강을 함께 달여 귤강차를 뜨끈하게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정말 훌륭한 조합입니다. 귤에는 앞서 말씀드린 비타민씨와 P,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억제하는 비타민 E와 비타민 B군인 엽산까지 가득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과육보다도 껍질에 네 배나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꼭 껍질 속의 비타민과 영양까지 챙겨 드셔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귤껍질, 귤피차로 달여 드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잘 닦은 귤껍질 안쪽에 붙어있는 내과피를 깨끗하게 손질하고 그늘에 잘 말려서 끓는 물에 달여주시면 되는데요. 면역력과 감기 치료, 기침과 가래, 그리고 두통의 특효약인 겨울건강 귤피차가 완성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생강을 함께 넣어주시면 엄청난 효능이 생기게 됩니다. 생강의 매운 성분인 진저롤과 귤의 풍부한 비타민이 함께해서 염증을 삭혀주는 것이죠. 면역력에는 물론이고 폐를 촉촉하게 해서 기침을 그치게 합니다. 또 구연산이 염증 반응을 억제해서 기관지 건강과 폐 건강까지 챙기실 수 있는 것이랍니다. 그러니 면역력이 뚝 떨어지기 좋은 요즘같이 추운 날에는 귤피와 생강을 함께 뜨끈하게 달인 귤강차를 반드시 챙겨 드셔야 해요. 마지막 세 번째로 귤과 최악의 궁합은 바로 당뇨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귤에는 수분이 가득하고 건강에 으뜸인 일 등 옐로푸드이지만 딱 하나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당분이 높다는 것입니다. 귤 속에는 소화와 흡수가 다른 당류에 비해 빠른 단순당의 함유량이 매우 높은데요. 따라서 급격한 혈당의 상승을 일으키는 것이죠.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몸속의 지방 합성을 촉진하기 때문에 움직임이 적은 겨울에 비만을 유발하고 체내 염증을 일으킬 수 있으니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집중! 사실 귤은 적당히만 드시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꼭 챙겨 드셔야 하는데요. 귤 속의 다양한 비타민이 항산화 효과는 물론 혈액 속의 지질의 함량을 낮춰주기 때문이지요.
이뿐만이 아니라 기억력을 높이고 치매 예방까지 하는데요. 귤을 드시면 치매와 관련된 신경영양인지 단백질, 비엔디피의 발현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귤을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었을 때 손발이 노래진 경험 있으신가요? 바로 카로틴 혈증인데요. 귤의 노란 색소인 카로틴은 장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흡수되고 남은 것은 피하지방에 축적되어 손발 끝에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시적인 현상이고 급성 당뇨가 아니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그럼 여기서 추천드리는 세 번째 귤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슈퍼푸드와 장수식품에서 절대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음식인데요. 귤과 함께 드시면 각종 성인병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견과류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귤의 풍부한 비타민과 무기질도 면역력을 키우고 신진대사의 촉진을 도와주니 결국 견과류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것이죠. 또한 귤의 항산화 성분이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활성산소를 없애 튼튼한 혈관을 만들어주는 효능을 견과류가 최고로 끌어올려주니 최고의 찰떡궁합이랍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귤을 드실 때에 견과류 한 줌씩 챙겨 드셔서 맛과 영양은 물론이고 성인병 예방과 치매 예방까지 모두 챙기셔야 해요. 지금까지 귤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귤을 우유와 드시지 말고 고구마와 함께 드셔야 해요. 그리고 귤에 가득한 비타민을 모두 지키기 위해 당근과 드시지 말고 생강과 드셔서 시너지 효과까지 챙기셔야 해요. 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많이 드시지 말고 견과류와 함께 드세요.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귤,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